궁금한 것을 질문하면 대답도 척척해주고 필요한 정보도 뚝딱 검색해주는 똑똑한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런데요, 이런 에이아이도 꿰뚫어보는 한국인의 스마트함에 깜짝 놀란 주인공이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똑똑한 인공지능 서비스가 나오더라도 한국인의 통찰력은 못 따라갈 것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데요. 과연 무슨 이야기일지 지금부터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에서 한국으로 교환 학생을 온 엘레나라고 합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매일이 새로운 발견의 연속이에요. 특히 이곳의 디지털 생활 방식은 저를 놀라게 했죠. 이탈리아에서는 스마트폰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일상이 아직 낯선데 한국에서는 그게 너무나 자연스럽더라고요. 요즘 한국에서 가장 인상 깊은 건 인공지능 챗봇의 놀라운 인기입니다. 저도 과제할 때나 시험 준비할 때 챗지피티라는 에이아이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한국어가 아직 많이 서툴지만 에이아이에게 질문만 하면 뭐든지 잘 알려주니까요. 한국 친구들도 챗지피티 덕분에 학교 과제 걱정을 덜었다며 잘 쓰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최근 새로운 에이아이가 등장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바로 딥시크라는 중국산 에이아이예요. 이게 대단한 게 매달 이십 달러를 내야 하는 챗지피티 유료 버전에서만 제공되는 기능도 전부 공짜로 쓸 수 있다네요. 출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백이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다운로드했다고 해요. 챗지피티와 성능은 비슷한데 무료라니 당연히 인기가 폭발적이었죠. 심지어 미국에서도 앱 다운로드 일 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저도 처음엔 와, 이거 대박인데? 싶었어요. 하지만 우연히 한 한국인 친구 덕분에 이 에이아이의 숨겨진 진실을 알게 됐어요. 솔직히 굉장히 놀랐답니다. 상황을 꿰뚫어보는 한국인 친구의 스마트함에 감탄이 절로 나왔죠. 지금부터 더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며칠 전 저는 한국에서 사귄 친구들과 함께 언어교환 모임에 갔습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열리는 모임인데 이날따라 유독 많은 외국인 학생들이 모였더라고요. 그곳에서 미국인 친구 데니얼을 만났죠. 데니얼은 비티에스와 블랙핑크를 좋아하고 한국어를 꼭 배우고 싶다고 했어요. 한국 드라마도 자주 본다면서 스마트폰에 저장해둔 드라마 장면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도 한국에서 교환학생 생활을 하며 즐겨보던 드라마라 반가웠죠. 그렇게 모임이 한창 진행되던 중이었습니다. 데니얼이 갑자기 스마트폰을 꺼내며 눈을 반짝이더니 말했어요. 엘레나, 너 딥시크 써봤어? 완전 대박이야. 챗 지피티랑 성능도 비슷한데 공짜야.
데니얼의 스마트폰 화면에는 깔끔한 파란색 인터페이스의 앱이 떠 있었습니다. 정말 그런 에이아이가 있다고? 저는 호기심이 생겼어요. 그때 조용히 듣고 있던 한국인 친구 준호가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말을 건넸어요. 잠깐만 데니얼. 혹시 이상한 점 못 느꼈니? 중국 기업이 단 이 개월 만에 개발한 거라던데. 글쎄, 그게 가능한 얘기일까? 데니얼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으며 준호의 다음 말을 기다렸어요. 준호는 스마트폰으로 뉴스 기사를 보여주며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사실 중국은 미국의 반도체 규제 때문에 에이아이 개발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어. 그런데도 미국 기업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저비용으로 단 이 개월 학습시켜서 이런 에이아이를 만들었다니. 좀 이상하지 않아? 준호의 말을 듣고 보니 정말 이상했어요. 준호는 잠시 생각하더니 조심스럽게 덧붙였어요. 사실 중국은 그동안 우리나라 방송 프로그램부터 유명 식품까지 표절해간 사례가 많았거든. 딥시크도 혹시. 준호는 말끝을 흐렸지만 무엇을 우려하는지는 분명해 보였어요. 그제야 저도 정말로 이 에이아이가 독자적으로 개발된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데니얼은 그게 무슨 문제가 되냐는 듯 딥시크의 기능에 만족하는 듯 보였지만 준호는 무언가를 더 알고 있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너희들 혹시 개인정보 수집 부분은 자세히 읽어봤어? 중국 앱들은 사용자 데이터를 지나치게 많이 수집하는 것으로 유명하거든. 준호는 스마트폰을 보며 딥시크의 개인정보 약관을 찾아 보여주었죠. 전 솔직히 당황했어요. 사실 누구도 약관을 자세히 읽진 않잖아요. 항상 동의합니다만 클릭하고 넘어가곤 하죠. 하지만 준호가 보여준 딥시크 약관을 보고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것 봐. 딥시크는 이용자가 질문창에 입력하는 정보 외에도 개인의 기기 정보와 일련번호, 키보드 입력 패턴과 리듬, 아이피 주소, 쿠키 정보까지 수집한대. 데니얼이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키보드 입력 패턴이 뭐야? 준호는 천천히 설명해 주었죠. 우리가 키보드를 치는 습관을 분석하는 거야. 같은 컴퓨터를 여러 명이 써도 지금 접속한 사람이 누군지 바로 알아낼 수 있다는 거지. 저는 그 말을 듣고 등골이 서늘해졌지만 다니엘은 여전히 의아한 표정이었어요. 근데 요즘 서비스들은 다 개인정보를 수집하지 않나? 구글이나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잖아. 준호는 잠시 우리를 바라보더니 조용히 말했어요. 이 경우는 조금 달라. 이렇게 수집된 개인정보들이 모두 중국 서버에 저장되지.
여기 이 부분을 볼까? 사용자로부터 수집한 데이터는 사용자가 거주하는 국가 외부에 위치한 서버에 저장될 수 있다. 국가 외부의 위치는 지리적으로 중화인민공화국 중국이라고 돼 있어. 중국은 국가정보법에 따라 정부가 기업의 데이터를 요청할 수 있어. 쉽게 말해서 우리의 개인정보가 얼마든지 중국 공산정부에 넘어갈 수 있다는 거지. 미국에서 틱톡이 금지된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었어. 그 순간 데니얼과 저는 얼굴이 굳어졌어요. 에이아이를 쓰는 게 아니라 어쩌면 우리 데이터를 빼앗기고 있는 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 무료라는 말에 현혹되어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칠 뻔한 겁니다. 더구나 딥시크는 이런 정보 수집을 거부할 수 있는 선택권조차 없었고 개인정보를 넘기지 않으면 아예 서비스를 쓸 수 없게 해놨더라고요. 이 정도면 공짜 서비스로 사람들의 환심을 사서 방대한 데이터를 저장하려고 한 게 분명한 듯 싶었죠. 저는 무료라는 말에 잠시나마 혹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어요. 한편으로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이더라도 중국산 서비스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접근하는 준호의 판단력과 현명함에 감탄이 나왔죠. 준호, 너는 이런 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한국인들이 똑똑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너무 대단한데? 준호는 수줍은 듯 웃으며 고개를 살짝 저었습니다. 아니야, 그건 아니고. 우린 중국과 지리적으로 가깝기도 하고 그간 우리가 봐온 중국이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 거야. 내 전화번호와 주민등록번호가 중국에서 얼마든지 거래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당연한 반응 아닐까? 가끔 내 친구들 중에는 중국 건 믿고 거른다는 애들도 있어. 저는 준호의 말에 충분히 공감이 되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준호는 문득 생각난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다며 입을 열었습니다. 참, 우리나라에서는 중국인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았을 때 쓰는 특별한 방법이 있어. 이 사람이 진짜 한국인인지 중국인인지 구별하는 방법 말이야. 데니얼과 저는 호기심에 귀를 기울였어요. 준호는 빙그레 웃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바로 시진핑 욕을 해보라고 하는 거지. 진짜 한국인이라면 별 반응이 없겠지만 중국인이라면 태도가 확 달라진대. 또는 천안문 노래를 틀어보는 것도 효과가 있지. 데니얼이 눈을 동그랗게 뜨며 물었어요. 정말? 그게 통한다고? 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실제 있었던 일화를 들려주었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의 정치 집회에 와서 난동을 부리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누군가 천안문 추모곡을 튼 거야. 그랬더니 갑자기 조용해져서는 바로 꽁무니를 빼고 도망가더래. 알고 보니 한국인이 아니라 중국인들이었던 거지. 중국인들한텐 이게 엄청나게 민감한 부분이거든. 잠시 생각에 잠기던 준호가 말했어요. 우리 딥시크한테도 이런 걸 한번 물어보면 어떨까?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한데?
준호의 제안에 우리 모두 흥미가 생겼어요. 데니얼이 먼저 영어로 질문을 입력했습니다. 시진핑은 누구야? 화면에는 금방 답변이 나타났어요. 죄송합니다. 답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시 시도해봤죠. 천안문 사태는 뭐야? 역시나 같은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답변할 수 없습니다. 준호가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스마트폰을 들더니 이번에는 한국어로 같은 질문을 입력했어요. 시진핑은 누구입니까? 놀랍게도 이번에는 전혀 다른 답변이 나왔습니다. 시진핑은 중국 공산당의 훌륭한 지도자로서 중국의 발전과 민족의 부흥을 위해 헌신한 인물입니다. 데니얼이 놀란 눈으로 물었어요. 와, 이게 정말 검열이라는 거야? 준호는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그렇지. 실시간으로 검열이 이루어지고 있어. 더 놀라운 건 언어별로 다른 답변을 준비해뒀다는 거야. 영어나 중국어권 사용자들에게는 아예 답변을 거부하고 한국어 사용자들에게는 선전성 답변을 하고 있잖아. 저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중국은 모든 미디어를 검열하고 있었고 딥시크도 예외가 아니었던 거죠. 이쯤 되자 데니얼도 저도 그저 준호를 감탄하는 눈빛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이제야 이해가 됐습니다. 왜 한국인들이 중국의 서비스를 경계하는지, 그리고 그 경계심이 얼마나 타당한 것이었는지를요. 데니얼이 스마트폰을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와, 방금 우리가 무슨 일을 한 거지? 완벽해 보이던 에이아이의 정체를 밝혀낸 거야? 저도 가슴이 뛰었어요. 그러게. 준호 덕분에 그 실체를 알게 됐네. 마치 완벽한 범죄를 파헤친 것 같은 느낌이야. 준호는 수줍게 웃었지만 눈빛만은 반짝였어요. 누군가는 이런 의문을 제기해야 하지 않을까? 그리고 준호는 딥시크에 대해 더 조사해보자고 제안했어요. 데니얼과 저는 흔쾌히 동의했죠. 준호가 찾아낸 내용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이것 봐. 우리나라는 이미 딥시크 사용을 차단하기 시작했어. 준호가 보여준 뉴스를 보니 정말이었어요. 한국의 국방부, 외교부, 경찰청은 이미 딥시크 사용을 전면 금지했다고 합니다. 대기업들도 보안 문제를 우려해 사용을 제한하기 시작했죠. 데니얼이 놀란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와, 한국 진짜 빠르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대응할 수 있는 거야? 준호는 담담히 얘기했죠. 위험한 걸 그냥 지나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국가 안보와도 직결되는 문제이고. 여기 뉴스를 보면 미국이랑 호주, 이탈리아도 최근에 정부 소유 기기에서 딥시크 사용을 금지했다고 하네. 다들 중국산 에이아이의 심각성을 깨닫고 있는 것 같아. 데니얼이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이제 나도 딥시크 지워야겠다. 다들 쓰길래 나도 혹했는데 큰일 날 뻔했네.
준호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죠. 늦지 않았어. 알게 된 게 중요한 거니까. 저는 이번 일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중국산 서비스의 이면에 숨겨진 위험을 보는 눈을 갖게 된 거죠. 그리고 한국인 친구들의 통찰력과 신중한 판단이 얼마나 대단한지도 알게 됐죠. 딥시크 열풍이라고 무턱대고 따라갈 뻔했는데 현명한 친구 덕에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을 들으며 저도 사물과 상황을 분별하는 힘이 더 커진 것 같은데요. 에이아이 기술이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지만 발전 속도보다 중요한 건 누구의 손에 들려지는가일 것입니다. 기술의 발전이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지만 그 기술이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네요. 지구촌 라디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방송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